자, 이등변 삼각형은 무슨 각에? 두 개의 각이 크게 같대요. 아, 그거 좀 우리가 기억하기 쉬운 게 이등변 삼각형은 다 두 개씩 같네. 그치? 두 변의 길이가 같다고 했는데 이렇게 얘네 둘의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따라와서 보니까 밑에 있는 각의 크기가 어때요? 같아요. 그쵸? 자, 얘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두 변의 길이가 같은 거 보여요? 자, 이러니까 밑에 있는 각의 크기가 같아요. 자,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은 두 각의 크기가 같습니다. 자, 우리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 한번 읽어볼 친구 있을까요? 와, 제일 빨랐어. 승탁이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승탁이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이 뭐예요?
이등변 삼각형은 두 각의 크기가 같고요.
네.
그다음에 여기 이거 끝 여기 각이 있으면 여기에 양옆에 있는 이거
변의 길이가, 응.
뭐라고 해야지? 그거 뭐더라?
변.
각도가 똑같아요, 얘.
아, 각도가 똑같아요. 맞아요. 너무 잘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은 두 각의 크기가 같습니다. 이렇게 공부를 하고 넘어가 볼게요.
이거
지우 삼각형 세 각의 크기의 합 몇 도예요?
180도.
와, 잘했어요. 코인을 일단 줄게요. 지금 배울 파트는, 자, 보세요. 삼각형이 지금 6개가 보이죠? 선생님이 친구들 이제 발표를 시킬 거야. 그런데 먼저 가삼각형 했을 때 가삼각형은 각으로 분류했을 때 어떤 삼각형일까요? 하면 이렇게 손들어서 발표할 수 있어야 되는데, 자, 먼저 해볼까요? 가삼각형은 각으로 분류했을 때 어떤 이름을 가질까요? 윤서 안녕. 윤서, 가삼각형은 각으로 분류했을 때 어떤 삼각형이에요?
직각
맞아요. 너무 잘했어요. 자, 다음 도형의 이름이 될 수 없는 것은 어느 것입니까? 친구들 문제 풀기 전에 얘는 변으로 분류했을 때는 어떤 삼각형이고 각으로 분류했을 때는 어떤 삼각형이지? 먼저 생각한 다음에 객관식 보기를 보면 안 틀릴 수가 있어요. 한번 풀어볼게요. 객관식 문제예요. 꼭 문제 풀고 제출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잘했어요. 자, 선생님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볼까요? 자, 일단은 세 개의 변으로 이루어진 도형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삼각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얘는 될 수 있으니까 먼저 제외시킬게요. 2. 자, 그 다음에 우리 두 개의 변의 길이가 같으면 5cm, 5cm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얘도 정답에서 제외시킬게요. 그런데 세 개의 변의 길이가 같네? 그러니까 정삼각형도 제외시킬게요. 자, 마지막 각으로 분류를 합니다. 자, 얘는 이 세 각이 모두 60도, 예각이죠. 그래서 얘는 예각 삼각형입니다. 남는 애가 하나 있죠, 여러분들. 그래서 정답은 D입니다. 이렇게 구할 수 있었어요. 자, 그 다음 문제 가볼게요. 자, 이거는 선생님이 좀 난이도를 낮출게요, 여러분들. 자, 두 이등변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지금 합이 같다고 했는데 문제를 조금 변경할게요, 선생님이. 자, 우리 처음 하는 수업이니까 오늘만 선생님 문제를 쉽게 내고 싶어요. 둘레의 길이를 구해볼 거예요. 바로 어떤 애냐면 이 첫 번째 삼각형 보이죠? 이 첫 번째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야. 자, 얘가 8cm야. 둘의 변의 길이가 같거든? 자, 그러면 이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는 뭘까요? 채팅방에 한번 자유롭게 쳐보세요. 시작! 왼쪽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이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구해볼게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문제를 빨리 풀어볼게요. 자, 일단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8, 그리고 오른쪽 변도 8, 그리고 10 이렇게 해서 우리가 26입니다. 이렇게 26cm입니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